이제 딱 녹화 테이블에 딱 앉는 순간 이 같이 함께하고 있는 MC 분들을 보니 다 라디오 DJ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믿고 의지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으로 굉장히 편하게 방송을 녹화했습니다. 실제로도 뭐 지금 여기 네 분 중에선 제가 그래도 제일 연장자이긴 한데 예능 MC로는 제가 거의 막내 수준이라 막내라 세훈이에게도 의지가 되고.
더 이상 거짓으로 나를 위로하고 싶진 않아. 처음으로 사랑을 알았어. 다시 널 찾을 거야. 이제야 너를 위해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꼈어.
오, 감사드립니다. 야, 왜
우리 섭외의 이유예요.
네, 왜 이분이 고막메이트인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목소리였습니다.
네.
자, 사실 고막메이트는 특히 많은